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재미있는 영어 대화, 네, 설명 들으시고요. 설명 동영상입니다. 설명을 다 들으시면은 읽기 동영상으로 넘어가십니다. 30번 내지 50번을 재미로 재밌게 신나게 읽으시면, 그리고 나서 한국말로 요약을 해놓으시고 한국말 요약본만 보고 줄줄줄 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할 수 있도록 요거에 관한 한 내가 동시통역사가 되는 겁니다. 네. 볼게요. 스티븐, telephone rings, 전화기가 ring, 울리다가 되는 거죠. ring 아니고 ring입니다. 우, ring이에요. ring, ring 아니고 ring, ring. R 발음 아주 중요합니다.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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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Telephone rings, telephone rings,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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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6번 반복하시는 거예요. Rings. S 붙은 이유는 동사에 S 붙은 거는 주어가 telephone이 3인칭 단수 현재이기 때문에 S 붙이는 겁니다. He goes, she goes처럼. 예. 그래서 전화기가 울립니다. 이제 전화 내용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Hey, 안녕. 야, 스티븐 혹은 안녕 스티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스티븐, 스티븐, 스티븐이고요. 사람 이름이가 대문자고요. 호격이죠, 호격. 사람 이름 부를 때는 커마입니다. 그래서 Hey 스티븐 아니고 Hey 스티븐 해서 커마를 꼭 넣어줍니다. 아, 야 스티븐 그랬어요. 그랬더니 야, 김 이랬죠. 이것도 부르는 말이니까 호격의 커마입니다. What time should I? I가 주어죠. Pick up은 요즘 우리 한국말로도 pick up 한다 그러죠. 데리러 가는 거죠. 예, 데리고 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몇 시에 너를 데리고 가야만 하니, 예, 데리러 가야만 하니, should, should I, should I, should I 이렇게 돼요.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이렇게 돼요. 내가 몇 시에 너를 데려가야 되지? 하고 물어봤어요. Pick you up, pick up이 이제 데리러 가다라는 건데요. Pick up 이제 you가 너잖아요. 스티븐 대신 쓴 대명사예요. 대명사는 두 단어 동사일 때 대명사는 중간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pick up you 하면 틀리다는 거예요. Pick up you는 안 된다. 대명사는 밖에 나오면 안 된다. 근데 만약에 그 가방을 가지러 가다. Pick the bag up 이죠. 예. Pick up the bag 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되고 2번 pick up the bag 아래다 쓸게요. 예. Pick up the bag도 된다는 거죠. 왜냐? Bag은 대명사 아니고 명사예요. 명사는 두 단어 바깥에 나와도 되고 두 단어 중간에 들어가도 돼요. 하지만 대명사, you는 스티븐 대신 쓴 대명사예요. 그래서 대명사는 그 두 단어의 동사 두 단어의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Pick up you는 그런 말은 틀린다 예요. Pick you up만 되고 pick up you는 틀린다. 하지만 pick the bag up도 되고 pick up the bag 해도 된다. Pick up 붙어도 되고 띄었어도 되는데 예, 대명사일 때는 중간에만 들어와야 되고 pick up you는 틀리다. 가끔 나오죠? 많이 나옵니다. 예, 그때그때 귀동냥 들어두시고 아, 이거 옛날에 한 건데 라고 생각하시면 점점점 내 거가 되는 겁니다. 점점 땡겨오는 거예요. 내 걸로. 예, 그래서 몇 시에 내가 너를 데리러 가야만 해. should 해야 한다. Well, 저기 글쎄 하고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We가 주어죠. 우리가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몇 시에 언제 get to는요. 뭐뭐에 도착하다. 도착하다. Airport는 공항이죠. Airport, 에가 모음이에요. 그래서 the airport 하지 않고 the airport 이렇게 돼요. Get to the airport. 공항에 도착하다. 우리가 when 언제 공항에 도착해야만 하는데 공항에 몇 시까지 가야 된다 이 말이죠. 언제 도착해야만 하는데 라고 물어봤어요. Get to 뭐뭐에 도착하다. Our flight, flight이 이제 비행기죠. 이게 주어죠. 우리 비행기가 7시에 있다죠. 예, is 있다. 즉, 저녁 7시야 이 말이죠. PM이 저녁, 오후죠. 오후. 그리고 AM은 오전이 되죠. 줄여서 그냥 PM, 뭐죠? 점 안 찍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예, 혹은 줄임말이기 때문에 점을 찍죠. 그래서 점을 찍은 다음에 이제 컴마가 있죠. 그래서 7시에 있어. So, 그래서 우리는 have to get there. 거기에 도착해야만 해. 다시까지는, by는 뭐뭐까지는이에요. 뭐뭐까지는. 그래서 뭐뭐까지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Until이나 till이 있죠. till도 뭐뭐까지잖아요. 네, until이나 till이 있고 또 하나는 by가 있어요. Until이나 till은요. 계속 해야 돼요. 그 시간까지. By는 완료의 뜻이에요. 그때까지 끝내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엄마 시장 갔다 올 테니까 5시까지 피아노 치고 있어? 그러면은 이거예요. 이거 until이에요. 그때까지 계속 치고 엄마가 올 때 치고 있는 중이어야 되는 거죠. 예. 엄마 시장 갔다 올 테니까 4시까지 숙제 다 해놔? 그럴 때에는 by죠. By. 완료. 그 전에 끝내놓으면 돼요. 1시간씩 숙제하고 3시간 핑핑 놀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갈 때 꼭 그 숙제를 하고 있을 필요는 없지만 완료는 해놔야 되는 거죠. 자, 뭐뭐까지 계속해서 하는 건 until이나 till. 예, until L 하나, till은 L 두 개. 예. 그리고 그 이전에 아무 때나 끝내고 놀아도 되는 건 by입니다. By. 이것도 by죠. 다시까지 거기에 도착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는 이제 공항이죠. 그러니까 2시에 가도 되고 3시에 가도 되는 거죠. 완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계속 가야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so 그래서 우리는 다시까지는 거기에 도착해야만 한다. get은 이제 도착하다, 닿다라는 뜻이고요. 거기에는 airport 예, 말하는 거죠. 예, 공항. 함 하고 이제 생각해보죠. Then 그러면 너는 come to my house. 내 우리 집으로 올 수 있니? Can 할 수 있다. By 4시까지는 올 수 있니? 이런 얘기죠. 4시까지 오는 것도 그때까지만 가면 되죠. 3시 반에 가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by 완료를 씁니다. 4시까지 계속해서 여러 번 가는 건 아니죠. Sure, 물론이지. I'll pick you up. 내가 너를 데리러 갈게. Pick up 할게. I will의 줄임말인 거죠. 예, at 4, 4시에 pick up 할게가 되는 거죠. Pick up you는 안 된다 그랬어요. See you soon. 그래, 곧 보자 이 말이죠. I will see you soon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너를 곧 볼게. 그래, 곧 보자 이런 얘기죠. See you later 하면 나중에 보자. See you soon. 곧 보자. 그래, 금방 보자 이런 얘기죠. Soon, 곧, 금방 이렇게 되죠.
여기 이제 느낌표 있어서 좀 세게 말했나 봐요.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제 공항으로 몇 시까지 픽업하느냐 이런 내용도 우리가 아무데나 말할 수 있으면 완전 좋잖아요. 그래서 내 실력으로 완전히 갖추시기 위해서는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되고 읽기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약해놓고 줄줄줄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도 내일은 못 하십니다. 하지만 잘 쌓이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